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르셀로나 정리하고 이제 남프랑스로 넘어갑니다. 남프랑스 오 박 일정이고요. 남프랑스 진짜 가본 적 없고 이 공부를 하는데도 개념이 하나도 안 잡혔어요. 근데 일단 그런 무드로 옷을 입어봤는데 운전을 지금 한 다섯 시간 해서 가야 되거든요. 옷 소개는 조금 이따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늦어가지고 빨리 운전을 해서 나가볼게요. 오, 오, 그거 여기 있으면 마음이 편해.
그러니까 씨.
이건 토마토 소스밖에 없어. 사이즈가 딱 맞긴 하네.
음, 그러네.
와, 어, 이거 봐.
아, 귀엽다.
어, 빵이 너무 딱딱하다, 근데. 그런 번이 아니야.
실패작일 듯.
오, 빵이 되게 부드럽다.
한 입 먹어?
오, 오, 음, 맛있다.
우리나라 안양에서 부산 가는 거리야.
맞네. 헐. 호텔은 생각보다 좀 좁고 여기 전부예요. 전부. 그리고 정원으로 한번 나가볼까? 아, 파리. 아, 파리 나왔으면 좋겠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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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 아, 지금 꼭대기는 누가 살까? 시원하다. 시골 같고. 뭔가 프랑스 넘어오니까 느낌이 달라. 그치?
응. 영상 찍어줘?
와, 너무, 왜 이렇게 싸? 잘못 계산하신 거 아니야?
Merci. 직원분들이 너무 친절해요, 진짜. 어, 마음이 살살 녹아. 로컬 와인이라고 글라스를 시켰는데 진짜 양이 해자하지 않아요? 한 잔 시켰는데 팔 유로? 음. 저희가 메뉴를 네 개 시켰는데 둘이 먹기 너무 많다고 빼라고 오히려 하셔가지고 세 개로 줄였는데 우리한테 과연 많을 것인가? 전혀 많지 않을 것 같은데. 그, 그 친구 말이 맞았어. 너무 커. 와, 진짜 크다. 어, 서버 친구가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이거는 남으면 싸가라고 먹는 순서까지 알려줬어요. 너무 친절해. 음, 맛있다, 피자. 내가 지금까지 먹었던 피자 중에 남다른 쫄깃함이야, 도우, 진짜.
도우가 맛있지?
응.
약간 떡 같아, 떡.
응, 진짜. 오,
와, 저 빛이 엄청 예쁘다.
진짜 멋있다, 여기.
여기는 유네스코 지정이 아니라
와, 와, 빵이 진짜.
맛있어?
역시 프랑스는 빵 맛있어.
어,
아, 거기에다가 보기 그거 넣는 거다.
홍합.
어, 그거.
응, 응, 응.
이거 넣는 거네.
맞아, 맞아.
아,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음.
여기 물을 이십칠 도로 맞춰주셔가지고 별로 그렇게 안... 어, 물이 되게 따뜻해. 어, 너무 좋다.
물땅 물땅.
어, 물이 진짜 따뜻하다. 너무 좋은데?
Well, I'll be damned, like when I got sons, if I let somebody tell me who I am. Here I stand, flesh and blood, doing all that I can. Need no judge, I'll be damned if I let you get inside of my head, my head. Well, I'll be damned if I let you get inside of my head. Look at you go, tiny soldier inside. Come into the light and say it out loud. You scream and you shout, but no words will come out. You're running your mouth, you still haven't found it. Did you discover what you wanted to find? You know I gave you plenty of time.
Late return하면 한 시간당 삼십 유로래. 으, 볼이 여기 붙은 건가 아닌 줄.
어딨어?
<laughs> Thank you, merci.
Thank you. 하면 돌아가는 후진된다.
어. 오, 후진된다, 후진된다. 오, 짱 신기해, 짱 신기해. 재밌어, 재밌어.
아, 이게 저거다.
어, 핸들.
방향키.
오, 진짜 무슨 영화 속에 들어온 것 같아.
아,
컴퓨터 속에 들어온 것 같아.
와, 아바타 그거 같아.
아바타랑 좀 비슷하게 생겼잖아, 보기.
나?
어.
나는 저거지. 그 뭐야, 추장 같은 거.
토르트막토. 어, 새똥인가? 새똥 같은 거만 좀요.
새똥 맞네. 뒤에도, 바다 뒤쪽에도 똥 같은 거 있네.
아이씨. 아이.
똥은 똥으로 알아보는 거요. 나한테는 안 오잖아. 깔끔하잖아.
아, 짱나네. Hi.
어. 비 오는데 좋아 보이네.
왜, 왜, 왜?
돈 주려고 인사한 거야.
아. 여기도 미쉐린 붙어있네.
어, 여기는 일부러 찾아온다 그랬어.
응.
Hello.
You have a reservation?
Yes.
Which is your name?
다영 킴.
Young.
킴.
Young.
다영 킴.
Okay. Uh, you.
음, 맛있다. 음, 에스프레소가 왜 이렇게 맛있어?
입맛 보급인 척? 아, 먹고 싶으면서?
맛있다. 이거 리필해달라고 하고 싶다.
이거?
음, 이거.
아, 커피?
이거.
아, 오빠야.
와, 방이 진짜 너무 예뻐요. 여기가 이제 화장실이 진짜 예쁘더라고. 와, 진짜 화장실, 와, 이런 데서 진짜 맨날 맨날 씻고 싶다. 와, 화장실도 세면대 두 개가 있고 여기가 대박인 것 같아요, 여기가. 와, 오늘 반신욕 해야겠는데? 너무 예쁘다. 오, 눅스다, 눅스. 너무 좋은데? 이런, 이런 바구니조차도 너무 예뻐. 오, 여기 슬리퍼 있다! 대박! 우리 집 휴지통하고 똑같아. 저거.
어, 그러네.
여러분, 저는 호텔을 옮겨왔고요. 제가 오늘 이렇게 머리에 지금 리본을 달고 있는 게 제가 입고 있는 옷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론론의 리본 컬렉션이어가지고 여행에서 입었던 옷들을 간단하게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먼저 일단 제가 입고 있는 이 블라우스, 여기 약간 물결 무늬처럼 되어 있는데 여기 레이스여가지고 넥라인이 되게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살짝 크롭 기장감이어가지고 이렇게 옆모습하고 뒷모습이 굉장히 예쁘게 퍼지는 그런 풍성한 느낌의 블라우스예요. 스킨색 속옷 입었거든요. 어떤 속옷에 대한 부담도 전혀 없는 그런 블라우스입니다. 이거 이렇게 청바지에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완전 화이트 화이트하게 입어봤는데 리본 컬렉션에 맞게 리본 스커트예요. 여기를 원하는 만큼 조여가지고 리본으로 이렇게 묶어서 풍성하면서도 발랄함을 같이 연출할 수 있는 그런 스커트예요. 그리고 제가 여행하면서 두 번 더 론론의 옷을 입었었는데 그때마다 인스타 문의가 많으셔가지고 지금 같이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이거는 제가 여행 출발하는 날 공항에서 입었던 공항 룩이에요. 제가 이 바지 원단을 보니까 진짜 비행기에서 너무 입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떠난 날은 비행기 타야 돼가지고 편하게 입긴 해야 되지만 이렇게 또 떠나는 첫날이어가지고 또 너무 추리하게 입긴 싫잖아요. 이 트레이닝 팬츠가 저의 그 요구에 딱 맞아 떨어졌어요. 이렇게 옆에 사선으로 벌어지는 프릴이 되게 다리도 날씬하게 보이게 만들고 고무줄 밴딩이나 이 아랫부분도 이렇게 고무줄 밴딩으로 조일 수가 있어요. 편하게 아주 비행기에서 잘 보냈던 룩입니다. 그리고 이 티셔츠가 셀카 찍을 때 얼굴에 약간 이렇게 리본을 달아준 효과 같은 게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기본이지만 포인트 되는 룩으로 너무 멋스럽게 잘 입었어요. 네, 그리고 이것도 제가 너무 마음에 들어했던 착장인데 이거를 끈으로 조여가지고 이렇게 리본을 묶어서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리본을 묶으니까 이런 풍성함이 조금 더 배로 살아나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팔 위로 리본이 흘러내리는 이 느낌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저는 여기에 이런 화이트 벌룬 핏의 스커트랑 코디를 했는데 이게 너무 여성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일자 슬랙스 같은 거에 입어도 데일리한 느낌으로 쉽게 쉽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입었습니다. 신발까지 완전 화이트로 맞췄어요. 진짜 너무 배고파가지고 나가볼게요. 나 동양인이라고 나 구석자리 줄 줄 알았는데 그런 거 많이 당해가지고. 너무 예쁘다. 잔이 너무 귀엽게 생겼어.
난 메인만 보고 싶은데.
메인만 두 개?
약간 나무 토막 같지 않아?
음. 빵에 미쳤어요, 진짜로. 음. 빵 진짜 맛있어요.
Potatoes, uh, chips of potatoes, and
You find the radicchio and wild garlic leaf on your onion.
와, 오.
맛있어? 녹아?
음.
라무진?
무슨 뭐?
마약?
잠수하냐? 이것부터 먹으라 그랬어. 이거 일단 그냥 먹어봐야지.
하늘 봐. 하늘 좋아,
아, 아, 빨대. 아, 이렇게 해서 다시 한 장 찍어야겠다. 계란찜이야, 계란찜. 너무 귀여워.
올라왔다.
음.
커피 맛있지?
음. 와, 꿀이 떨어지는 거. 물색이 어제보다 더 에메랄드 빛이야.
어.
뭐 먹어야 되나?
어, 진짜 맛있겠다. 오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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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맛있지?
헐, 돼지고기 진짜 맛있네?
그니까.
날씨 악마.
니깐.
여기는 가성비가 굉장히 괜찮은 니스 호텔이고요. 이렇게 ocean view, 작지만 알찬 ocean view. 여기가 앉을 공간이 굉장히 좁아요. 이게 조금 충격.
해줄게요.
운동화로 갈아 신고 한번 걸어볼게요. 니스 해변. 드디어 먹을 수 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씨, 뭔가 반전인데? 너무 맛있다. <laughs> 음.
다행이네.
오늘은 니스 둘째 날이고요. 오늘 또 론론 제품을 입었어요. 요거는 좀 굉장히 편안한 티셔츠 오버핏인데 여기가 많이 더워가지고 이렇게 크롭 기장감으로 묶어봤어요. 이 핑크색의 토끼가 리본을 달고 있어요. 너무너무 귀엽죠? 그리고 이 스커트가 정말 제 마음에 드는데 요거를 묶어가지고 길이도 조절을 할 수가 있고 이렇게 셔링이 자연스럽게 잡히는 그런 옷입니다. 그리고 이 가방도 진짜 귀여워요. 가방도 되게 스커트랑 세트처럼 엄청 귀여운 가방이거든요. 여기도 이렇게 스트링이 있어가지고 주름을 잡아서 리본 묶은 느낌처럼 아주 리본 컬렉션에 잘 어울리는 그런 가방이에요. 어, 나가보겠습니다. 저는 오늘 에즈빌리지랑 로스차일드 별장 이렇게 갈 것 같아요.
바게트 아주 후회 없는 선택인데? 정말 아이스 아메리카노만 있으면 완벽한데. 오.
프랑스 깃발. 꼬불꼬불.
좌회전입니다.
물 색깔이 되게 예쁘다 여기, 그치?
쩌네.
응? 와, 그리고 맞은편 view가 이래. 그래서 여기가 유명한가 봐. 와, 장미꽃부터 너무 예뻐. 와, 진짜 대박. 와, 우와, 미쳤다 미쳤다.
텔레비전 안 움직여야
와, 맛있다.
이것도 맛있다.
뭔가 맥주 맛있지?
맛있다 여기. 파리에서도 먹는 거 아니야?
음, 음, 음. 오, 대단해. 맛있지 않아. 오, 오, 안 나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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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음, 냄새 너무 좋아.
꼭 그렇게 소리를 질러야지만 돼?
지금 토를 두 번 했어요. 제가 해외에 나, 나와가지고 아파 본 적이 없는데 세 번째 토했어요. 네 번째.